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우리 여기 저기 샌프란시스코의 이 점장님, 거의 제 옷을 다 코디해 주시는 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이 안경도 저희 안경.
<laughs> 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예.
반응이 좋아서. 예.
아니 지금 내가 저 유튜브 하는 거 알죠?
알죠?
니들스 이거만 계속 입으니까 사람들이 오- 너 옷이 없냐 막 그러는데, 사실 이거 일곱 벌 있어요, 일곱 벌.
그러니까. 음. 예.
그러니까 좀 다른 걸로.
예.
근데 뭐 이것도 많이 입었고, 어, 예, 이제 예.
그렇죠. 예. 이제 좀 여름이고 하니까 또 스타일링도 한번 바꿔보고 이제 좀 화사하게 한번 가보시죠.
음, 음,
약간 이제 요런 거 이제 셔츠 좀 반팔로 이제 화사하게 한번 입어보시고, 항상 바지를 항상 이렇게 통 넓은 카고 바지만 입으시더라고.
음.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시원하게 요런 이제 반바지로. 예.
아, 나 반바지 잘 안 입는, 너 이게 너무 짧은데, 이거.
어. 그래서 아니 아니 길어요. 막상 입어보시면은 길어. 예. <laughs>
반바지는 좀 그렇고, 어?
아니요, 입어봐봐, 입어봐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근데, 야, 이거,
아니, 내가 긴 바지만 입어서 이제 답답해. 이제 안 되겠어. 이제 반바지 한번 입어봐봐. 시원하게. 예, 올여름 시원하게 한번 가봐.
아, 나 진짜, 맨날 이렇다니까 나 안 입는다 그러면 꼭 입어보라고.
예, 예, 일단, 아니, 안 입는 걸 입어봐야 돼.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자, 일단 갈아입고 나오십시오.
예, 예.
예. 시원해.
어, 괜찮은데?
야, 시원해. 예.
괜찮은 것 같아?
예, 너무 멋있어.
아, 근데 자, 잠깐만, 이거 모자를,
어, 벗어봐봐. 예. 아, 쓰-, 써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벗으니까.
나 큰일 났어. 나 올여름에 어떻게 해. 어, 어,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어때? 일단 느낌 뭐 신선해? 예. 괜찮죠? 예. 자, 이제 넥스트로 한번 가볼까?
뭐, 셔츠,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요런 차이나 카라의 이제, 어, 요런 느낌도 좋아요. 어, 어.
나 그래도 차이나는 아니야.
차이나는 안 입죠. 그래, 그래서 추천하는 거예요. 안 입어서 추천하는 거야.
아, 근데 내가, 아니, 목이 좀 짧잖아.
어. 어?
그래서 그런 좀 약간 그런 게 있거든. 이거 한번,
짧은 사람이 한번 입어봐봐. 어떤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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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해볼까?
이제 여름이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쓱쓱, 예, 롤업 해가지고.
아, 그냥 감추지 말고 그냥, 그냥, 그냥 해라.
예, 감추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이게 왜냐면 목이 올라오면은 조금 더 이렇게 짧아 보일 텐데 이렇게 라운드로 그냥 살짝 자연스럽게 길게 빼주시니까.
음. 아, 아, 그러네. 중학교 이후로 처음이네.
예, 예.
어, 난 이것도, 이것도 괜찮네.
네, 왜냐면 컬러톤이 이제 시원하게 뽑아지니까, 예.
어, 어. 근데 이 바지 되게 마음에 든다.
바지 마음에 들죠. 편안하죠.
어.
예.
그러면 이, 이, 이 셔츠 말고 다른 셔츠는 없나?
음. 음. 다른 셔츠도 있어요. 이런 것도 한번 입어봐봐. 예.
그러니까 흰 옷에는 또 괜찮을 것 같아.
어, 어. 흰, 흰 바지는 무조건 다 괜찮으니까.
어.
예.
다 안 사도 되는 거지?
어, 아니, 일단은 입었다면 사야지 뭐.
어? <laughs>
예. 음, 없어요.
괜찮지, 이거.
어.
아니, 근데 여기 질감도 되게 좋은데?
좋아요. 예. 오리지널 chino기 때문에.
편하고. 어.
예.
요거 찍고 여기서 뭐 몇 개는 살 거야.
네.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어, 몇 개 사, 이제 사, 사고 또 댓글에 또 제가 안 산 것 중에 또 사라 그러면 사겠어요.
최근에 제가 안경 샀습니다. 예. 음. 어. 네.
그리고 우리 고점장님도 다음 편에는 우리 매장에 와서 제가 예, 코디를 해드릴게요.
다 잘 어울렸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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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이거 하나로 만족합니다.
이, 아, 이분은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뭐, 뭐, 뭐 입어볼까요?
<laughs> 네. 다른 거는 재즈바에서 입을 만한, 예.
예. 아, 진짜? 이렇게 매치?
예. 요렇게 한번 매칭을 해보시는데, 안 입어봤죠?
야, 나 이것도 한 번도 안 해본, 어, 안 해.
예, 한번 입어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자고. 어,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네.
어, 안 되겠어.
<laughs> 좀 내추럴한 느낌이 있죠. 예.
내가 좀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다.
어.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입을 수도 있다.
있다, 입을 수도 있다.
음.
이렇게. 예. 위로 한번 가-, 또 가볼까요?
위로, 위로는 뭘 팔지? 위에는?
위에는 이제 조금 뭐 드레시한 느낌이 있는데 한번 더 정중하게 가보시죠.
네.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어, 밑에서는 이렇게 세게 한번 입었으니까 이제 위에서는 조금 더 정중한 느낌으로, 예, 좀 드레시하게 한번 가볼게요.
예. 예, 예.
예. 자, 이런 셔츠 안 입으신 지 꽤 오래되지 않았어요?
나 이거 안 입지.
안 입죠, 아예. 한 번도 안 입죠.
거의 안 입지.
그 이탈리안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이탈리아.
어, 이탈리안 느낌으로.
야, 나 호강하네.
예.
나 이거 아예, 어, 어, 오늘.
예. 자, 오늘 피-, 피렌체 한번 가보시죠.
아, 그러니까 피렌체.
예. 네. 약간 이런 거 입어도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이 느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리, 예, 다리 모양새가 진짜 너무 이뻐서 진짜 완전 이건 신선한 느낌.
그래? 어.
신발도 이탈리안 느낌의 이제 약간 뾰족한 신발. 음.
야, 이건 뭐, 나 어떻게, 모, 모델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야, 진짜. 아니, 사장님 다리가 진짜 이뻐요.
어.
예.
아니, 난 사실은 다리가 가늘어서 사실 그렇게 좀 평퍼짐한 걸 저기 있거든.
음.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또 참 어떻게 캐치를 잘했네.
예. 근데, 음.
어떻게 보면 나한테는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장점으로 부각을 시켜주네.
예. 네.
와, 이 청바지 내가 지금 처음 입- 입어봤는데 난 이거 시, 이게 스판이야, 스판.
어, 너무 편하죠. 맞아요. 스판이에요. 예.
와, 나는 이, 이거는 오늘 당장 산다.
음. 네.
이거, 이게 얼마, 얼마죠?
이게 지금 오십만 원 후반대 정도 되는데,
얼마짜리죠? 예. 예. 야, 그 아까 오십만 원대라 했더니 한 오십만 원 후반이네, 후반이네.
어, <laughs> 저기 핀 좀 가져오세요.
이렇게 또 말을, 어, 어.
네.
야, 바로,
예. 바로 이제 핀 체크 됐으니까, 예.
어, 됐으니까 이제 빼도 박도 못한.
예, 뭐 수선은 한 시간이면 됩니다. 예.
아니, 너무 편해. 어떻게 청바지가 이렇게 편할 수가 있.
그렇죠. 예, 예. 네. 편하니까 손이 많이 가실 거예요. 안 입던 스타일이라도.
오.
예. 이제 여기서, 음.
그 다음에, 어. 내가 이 청바지를 어차피 살 거잖아.
그렇죠.
그러면 이 위에, 그리, 그, 그렇지, 그렇지.
또 위에를 이제 코디를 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제 자켓을 한번 드려볼게요. 음. 진짜 또 옷맵시가 너무 달라져요, 또.
그러네.
네.
음, 괜찮네.
네, 또 타이를 한 거랑 안 한 거랑 느낌이 달라요.
약간 어두운 거 한번 줘봐. 나 어두운 것도 괜찮, 어, 아까 게 더 나은 것 같다?
어두운 걸로 한번 드려볼게요. 그쵸? 아까 게 더 나은 것 같죠?
요, 요, 요게 좀, 아, 그러네. 이게 생각하는 거랑 좀 틀리네.
음, 다르죠. 예, 이제 여기서 자켓이 이상한 게 아니라 여기서 바지랑 안 맞는 거야.
틀리네. 어, 어.
바지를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예.
아, 이거 하나만 산다니까.
아니. <laughs> 자, 여기서 너무 편하죠, 이것도.
그것도 편해?
자, 아, 그냥 대보기만 할게요, 이번은. 예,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예, 확실히 달라지죠.
이렇게? 어, 어. 그러네.
예, 느낌이. 예. 어, 이런 식으로.
아, 아니, 그러면 아까 그 흰 바지나 그것도 살라 그랬는데 이걸로 살까?
예. 음. 예.
이게
아니, 근데 이거는 또 이건데, 저는 그냥 통 큰 바지가, 예, 훨씬 더 입기 편하실 것 같다. 어.
왜 두 개 왜 안 팔어?
어?
평소 이거 카메라 때문에 그래.
어, 어, 어.
이거 처음에는 이거 하잖아요. 그러면 아, 그것도 좋고요. 이것도 당연히 하셔야지 이렇게 편한데 왜 그래?
예. 예, 이거 사이즈가 없어요.
없어?
예.
<laughs> 없으니까. 어?
자, 이제 여기서 요 셔츠를 한번 드려볼게요.
이, 이 셔츠도 이쁘네. 그냥 뭐
이쁘죠? 이것도 이제 이쁜데 핏이 달라요, 완전히.
이런 차분한 것도 괜-, 뭐 다른 사람이 보기엔 뭐 차분해 보이진 않겠지만 어.
음. 네. 근데 패턴이 되게 잘 어울려요.
패턴, 패턴이 되게 이쁘네.
네.
그러면 여기 초보자가 왔다 그러면 어떤 걸 많이 어드바이스를 좀 해주세요.
네. 일단은 저는 바지를 먼저 추천을 해드려요.
첫 번째 바지.
첫 번째 바지. 왜냐면은 이 한국 사람의 체형은 약간 이제 하체가 조금 튼실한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신 분이 있는데 먼저 바지를 어떤 실루엣을 먼저 잡아가느냐.
아. 음. 음.
왜냐면은 지금도 이렇게 좀 슬림한 거를 잡은 거랑 또 밑에서 이제 와이드한 거 입어봤은 거랑 또 다르잖아요, 느낌이.
그, 어, 그치. 음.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위에를 통 넓은 거 입었을 때는 또 그 위에 상의에 맞게끔 또 코디를 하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는 조금 더 드레시하게 또 코디를 하면 좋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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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생각난다.
네.
내가 처음에 샌프란 여기, 여기가 몇 년도에 여기 오픈했죠?
저희가 이천오 년도니까 네, 꽤 오래됐죠.
그쵸. 이천오 년 한 봄쯤으로 알아요. 우리 샵보다 한 일 년 반 있다가 했는데, 그리고 여기 이 장소는 아니죠.
네. 네.
저쪽인데, 오픈하고 나서 한 몇 개월 있다가 갔어.
저, 네.
가서 이제 같은 동네고 뭐 하니까, 아, 뭐 하나 팔아줘야겠다 생각해서 그때 바지를 하나 샀네.
네. 네. 어. 아, 그쵸.
그때 그 대표님이 그렇게 골라주셨는지 하여튼 바지를 하나 샀는데, 세상에 그 바지에 맞는 셔츠가 아무것도 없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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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이거를 입고는 싶은데 너무 안 어울리는 거야, 다른 옷들이.
네. 네.
그래가지고 일주일 있다가 셔츠 두 벌 사고, 그래서 이 십몇 년을 어, 했는데, 여기 되게 오래됐으니까 이렇게 뭐 농담도 하고 막 이렇게 하고 해서 편하게 내가 많이 오는데, 정말 그건 꿀팁이네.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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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지부터 먼저 바, 바, 바꿔라.
네, 바지부터 먼저 자기한테 잘 맞는 바지를 먼저 선택을 해서 골라만 놓으시면은 그 다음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음. 음. <laughs> 그러면 어떻게 오늘 그만 입어?
<laughs> 네, 오늘 네, 이제 정산해보죠, 이제. 예.
아, 그러니까 오늘 <laughs> 같이 입어야겠다.
네, 오늘 이제 정산하셔야죠, 이제.
<laughs> 어떻게?
예. 예.
그러면
와, 사장님 많이 뺐네, 이거. 어?
어, 많이 뺐는데 사실은 야, 난 진짜 이거 진짜 마음에 들고 아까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좋더라고.
와. 음. 예. 예.
흰색 바지 또 없으니까.
그, 그러니까 흰색 바지 없으니까 요렇게 해서 요 코디 진짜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어. 그 하고, 그리고 나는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집에 있는 이제 셔츠를 한번 해보고 또 추가로 아까 어, 어, 뭐, 어, 어,
예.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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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일단은 구독자 댓글 달리면은 거기서 이제 베스트, 베스트 코디 선정되면은 사신다고 하셨으니까, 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어, 아, <laughs> 그래요.
예.
그 제가 마음에 드는 건 이거예요?
<laughs> 아니, 저기 구두가 빠졌어요.
이거? <laughs> 아, 구두.
구두.
어, 어.
구두 정말 잘 어울렸는데 구두가 빠졌습니다.
제가 평발이라 좀 불편해요, 구두가.
예. <laughs> 어우, 엄청 편한 구두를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예. 계산해 주세요.
네.
<laughs> 아니, 오늘 저도 그냥 뭘 편한 마음에 왔어요. 이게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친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찍자 그랬는데, 어, 오늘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예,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